안녕하세요. 쓰리디 메이커 고고비바입니다. 쓰리디 모델링 시간입니다. Lampshade 전등갓을 한번 모델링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Form을 선택해 줍니다. Create Sketch 선택해 주시고요. X, Y plane을 선택해 주시고요. 단축키 C 해주시고 오십 해주겠습니다. Finish Sketch 해주시고요. Create에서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Profile 선택해 주시고요. 한 십 정도 해주시고 오케이를 해주시고요. Modify에서 Edit Form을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엣지를 하나 선택해주고 더블 클릭을 해서 전체를 다 선택해 주시고요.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한 십오 정도, 그리고 여기 요 끝 부분을 좀 잡아서 이렇게 옆으로 당기시면 좀 커집니다. 다시 Alt키를 눌러주시고 화살표 위로 잡아당겨 주시고요. 다시 이쪽 옆에 모서리 부분을 해서 좀 더 늘려줍니다. 다시 Alt키 해주시고요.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올려주시고 다시 이쪽 모서리, 여기 모서리 부분을 좀 당겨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시 Alt키 누른 상태에서 좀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조금만 여기 모서리 부분 잡으셔서 조금만 더 늘려주시고요. 다시 Alt키 누르시고 조금 위로 하신 다음에 이제 안쪽으로 잡아당길게요.
네. 다시 Alt키 누르고 화살표 위로 좀 잡아당기고 여기 모서리 부분 이제 다시 잡아당겨 주시고요. 다시 Alt키 누르고 좀 위로 잡아당겨 주시고 다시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고요. 다시 Alt키 누르고 좀 위로 올리시고요. 옆에 모서리 잡아당겨서 좀 늘리시고 다시 Alt키로 좀 올려주시고요. 모서리 조금 안쪽으로 다시 Alt키 잡고 조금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 부분 잡고 좀 안으로 해주시고요. 다시 Alt키 잡고 좀 올려주시고요. 모서리 부분 잡고 안으로 다시 Alt키 잡고 조금 올려주시고요. 다시 모서리 부분 잡고 조금 안쪽으로 한 이 정도까지 하고 이제 Alt랑 컨트롤 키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요. 모서리 부분을 좀 당겨 주시고요. 다시 Alt 키와 컨트롤 키 잡고 위로 바로 올려주세요. 그래서 오케이를 해주시고요. 홈 시점으로 이렇게 볼까요? 더블 클릭, 컨트롤 키 누르고 더블 클릭, 컨트롤 키 누르고 더블 클릭 하고 조금만 네 이렇게 좀 잡아당겨 줄게요. 그리고 오케이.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조금 안쪽으로 밀까요? 해주시고요. 여기도 조금씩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주시고 오케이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모양은 처음과 항상 다르게 나올 수 있죠. freeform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어, 여기 위치를 보면 Z가 백팔십구 점 일육칠이네요. 그러면 백팔십칠 점 일육칠 그래서 front로 볼까요? 한 이백 정도 해도 되겠네요. 여기 정도 잘라서 이백 정도로 해서 오케이. 하나 offset plane 하나 해주시고요. 그래서 한 십, 그쵸? 십 정도 해서 오케이 해주시고요. Create Sketch 선택해 주시고요. 엑스제트 plane 선택해 주신 후에 P point spline을 선택해 주시고요. Front 면에서부터 하겠습니다. 자, 라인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잔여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에스키 눌러주시고요. 다시 spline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여기, 여기. 이에스키 해주시고요. Finish Sketch 해주세요.
Modify에서 Split Body 선택해 주시고요. Body 선택해 주시고 Split Line 해주시고 오케이. 다시 Repeat 해주시고요. Body 선택해주고 Split Line 여기 해주시고 오케이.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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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감춰주시고요. 스케치 원 하나 감춰주시고요. Create에서 파이프를 선택해 주시고요. 파이프라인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 섹션 사이즈는 삼 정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New Body를 해주시고요. 다시 Repeat Pipe 해주시고요. 삼 해주시고 New Body 오케이 해주시고요. Circular Pattern 선택해 주시고요. Body 이 body하고 이 body 두 개 선택해 주시고요. Z축으로 축을 정해 주시고 열 개 정도 하겠습니다. 하고 오케이. 네, 보시면 이렇게 디자인이 되고요. Combine 선택해 주시고요. Body 사에서부터 body 이십삼까지 Shift로 모두 선택해 주시고요. 이제 오케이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Combine이 완료됐고요. Body 사를 감춘 후에 스케치도 감추고요. 그 다음에 body 삼과 Body를 보여주시고요. Create에서 thickness 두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걸 선택하시고요. 한 삼만큼 주고요. Symmetric으로 하고 New Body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Repeat 해주시고요. Body의 원 선택해 주시고요. 삼만큼 해주시고 Symmetric New Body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Body 사 보여주시고요. Construction은 감춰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combine을 하겠습니다. Body 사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선택하고요. 오케이를 선택하겠습니다. 여기 부분은 지금 좀 잘 안 됐죠. 그래서 저거를 좀 수정을 하기 위해서 Edit Feature로 해서 폼을 조금만 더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해준 다음에 조금 밑으로 한 마이너스 한 삼 정도, 마이너스 삼 정도, 그쵸? 해주고 오케이를 하겠습니다. Finish 해주고요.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갓의 느낌을 좀 살리기 위해서 전등을 한번 어, 표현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Create Sketch 선택해 주시고요. 슬라이스 체크해 주시고요. 단축키 C 한 이십육 정도 해주시고요. 단축키 C 다시 해주시고요. 칠 정도 하고 오케이를 하겠습니다. Finish Sketch 해주시고요. Body 감춰주시고요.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홈 시점에서 한 삼, 사십 정도 내려오고요. 사십 좀 많네요. 삼십 정도 해주고요. 오케이 해주시고요. Extrude 여기 선택해 주시고요. 한 백십 정도 해주겠습니다. 오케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Press Pull로 요 윗면 닿는 부분은 음, 마이너스 한 삼 정도, 아, 위로 올라오네요. 삼 정도 컷 해주겠습니다. 스케치 감춰주시고요. Create Sketch X, Z plane 선택해 주시고요. Project P 선택해 주시고 OK 해주시고요. L 라인 해주시고 해주시고요. 중점에 Vertical 구속 조건 해주시고요. 단축키 D 눌러주시고 더 여기까지는 한 칠 정도 해주고요. 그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십 정도 해주면 되겠네요. 해주고 백 정도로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서 백 해주고 오케이 해주고요. Finish 해주고요. Create에서 파이프 선택하시고요. 라인 선택하고 한 구, 네, 구 정도면 되겠죠. 구 정도 하고 오케이를 해주고요. 스케치 감춰주고 body 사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 전등 모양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render로 가셔서 홈 시점으로 해주시고요. Appearance 플라스틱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이, 이거, 이 색깔 옆 red를 할까요? 자, 이걸 해주고요. Edit에서 조금 이쪽 컬러로 가서 좀 다른 찐, 다른, 네, 한 요중 이런 색깔을 좀 해볼까요? 좀 다른 하고 Done 해주시고요. 그리고 전체를 하지 않고요. 이거는, 이거는 face로 해서 여기를 해주고요. 여기를 잠깐 감춰주고 face 해주고요. 여기도 face 해주고요. Edit에서 좀 진한 색으로 Done 해주시고요. 다시 좀 돌아오고요.
여기 검색에서 엘이디를 한번 검색해 보고요. 엘이디 해서 여기 엘이디 white 하겠습니다. Close 하고요. 다시 body four 나타내 주고요. 홍십 점으로 해주시고요. 씬 세팅을 선택해 주시고요. Background color를 좀 어둡게 해보겠습니다. 전등 빛 모양을 좀 하기 위해서 이제 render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은 실제 좀 오래 걸립니다. 렌더링까지 마무리 하시고 어, 모델링 다시 한번 연습해 보시도록 하시고요. 이것으로 Lampshade 모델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